츠베타노프가 오늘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코바야시, 김동현, 양현준, 강지훈
시스템 자체도 바뀌었습니다. 3-5-2 시스템으로 가고 트로피도 많이 들어올렸었고요.
기록을 했었고요. 과거에 뭐 국내에서도 역시 코치도 했었고 국가대표 코치도 했었잖아요.
일단은 이해도가 높죠.
그렇습니다.
이 간격 유지를 양팀 모두 균일하게 해주고 있고요.
<laughs> 자, 태클까지 기회입니다. 빨리 갈 수 있을까요? 자, 앞쪽으로 연결. 자, 양현준 선수가 일단은 제치면서 들어갑니다. 그러나 넘어집니다.
이 때문에 쉽게 전방으로 연결을 하지는 못하지만 이런 거 들어갑니다.
자, 봅니다.
오, 김대원인데요.
자, 오,
네, 김진혁
예. 양현준.
이 선수입니다.
예. 대구도 올해는 이제 또 자, 오른쪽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잘 들어갔어요. 굉장히 좋은 패스입니다.
양현준입니다. 양현준 달려갑니다. 양현준의 크로스 낮게 뒤에 없어요.
오, 찬스인데, 이 김동현의 패스 보세요.
없습니다. 야, 여기서 그러네요.
지금 김동현 선수가 볼을 만약에 한번 잡았다면,
그러네요. 입니다.
야, 거리가 있었지만 크로스를 잡지 않고 머리로 바로 골문을 노렸는데 이것이 골대가 거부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역습입니다. 양현준이 달립니다.
반대 있어요. 반대 있어요.
반대쪽.
년부터 저희가 K3 리그, U리그를 함께 했기 때문에요. 그 당시에 뭐 대학리그에서 뛰던 선수들도 저희가 실제로 지금 만나고 있고요. 오, 돌아섰어요.
자, 역습 기회입니다.
양현준입니다.
자, 양현준이 달리기 시작합니다. 양현준 중앙에 두 명의 선수가 있고요.
스피드 붙여서 들어왔고요.
헤더 골! 디노입니다.
디노 이슬라모비치가 시즌 두 번째 골을 기록하고요. 이 득점은 양현준 선수가 만들었습니다.
아, 완벽한 작품 역습이 뭔가를 보여줍니다. 강원FC의 디노. 아, 벌써 디노 선수가 이제 두 번째.
양현준 선수가 2021 시즌에는 9경기 출전했지만 공격 포인트는 없었거든요.
아, 통산 첫.
네, 공격 타임을 통해서 이 균형을 깰 수 있는 확률에 대해서 대구가 좀 더 높은 경기를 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우!
그렇죠. 직접 슛! 오른쪽. 그렇죠.
어허, 지금 네, 일단 김대원 선수는 넘어져지 많지 않습니다.
또 전방에서 뛰기 시작하고 반대쪽 좋은 패스 연결합니다.
야, 잘 봤습니다.
이영래 선수는 이제 미드필더잖아요. 자, 오늘 히어로 양현준 선수인데요.
자, 오늘 양현준 선수 화면에 많이 잡힙니다.
그러네요.
했고 굉장히 활동량을 늘려간다면 첫 골 득점 이후에는 네, 볼 터치에 대한 직접적인 관여를 많이 합니다.
아, 힐패스 보세요. 자, 열렸어요. 슛!
자, 김동현인데요.
아하. 김대원 쪽. 자, 자연스럽게 돕니다.
자, 이번에도 양현준입니다.
양현준. 그리고 서두르진 않습니다.
이 득점을 하지 못한 게 점점 아쉬워지는 시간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자, 아우! 아, 멋진 턴을 보여줬었는데요. 양현준 선수.
많이 뛰었어요.
그러네요.
야, 지금은 타이밍 내다 보면서 케이타 선수
양현준을 교체해줍니다.
최용수 감독이 굉장히 큰 박수 쳐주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박수 치고 있습니다. 만족스럽죠.
그렇죠.
<laughs> 장난기 가득한
굉장히 2002년생이잖아요. 양현준 선수.
디노 선수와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렇게 환하게 웃을 수.
네.